안녕하십니까. 더품하우스 이승현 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은 스물여덟 평에 다락 다섯 평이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 이 주택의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을 썼고요. 지붕 같은 경우에는 리얼 징크를 사용해서 예, 마감을 했고요. 단열 같은 경우에는 벽체는 백사십 티 이제 이종삼오 이피에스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지붕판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오 티짜리 이종삼오 이피에스가 들어갑니다. 데크 같은 경우에는 현무암 판석을 사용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. 삼백에 육백짜리를 활용을 해서 마감을 해놨습니다. 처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빠져나온 길이가 한 대략 구백 정도 되고 있습니다. 마감은 루바로 마감을 했고요. 마찬가지로 사이드 부분은 리얼 징크로 마감을 했습니다. 현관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선한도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어, 등급 자체는 그 기밀 일 등급이 나오는 이제 괜찮은 소재의 현관문입니다. 그리고 현관문 옆에 지금 사이드로 붙여져 있는 나무는 타나목이어 가지고요. 조금 더 목조주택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기 위해서 타나목을 좀 사용을 했습니다. 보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벽면에 타일을 시공을 해서 마감을 하는데, 이쪽은 이제 템파보드를 활용을 해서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. 바닥 타일도 백색 계열의 타일을 활용을 해서 좁은 현관을 조금 넓게 보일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. 중문 같은 경우에도 옆으로 여는 중문이 아니라 현관이 좀 좁기 때문에 이제 여닫이형의 중문을 사용을 했습니다. 생각보다 사용감이 되게 좋습니다. 거실 같은 경우에는 벽지는 합지로 마감을 했고요. 부분 템파보드가 들어가서 조금 포인트를 줬습니다. 그리고 창 같은 경우에도 역림창을 활용을 해가지고 일 대 이 정도의 언밸런스 비율을 활용을 해서 밖에 가시성을 확보하고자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 이 집의 난방 같은 경우에는 엑셀 난방이 들어가 있고요. 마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돌마루를 사용해서 전부 다 마감을 했습니다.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.
주방 같은 경우에는 타일을 이제 백색 타일을 활용을 해서 조금 더 주방이 넓어 보일 수 있게끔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창 같은 경우에도 주방창이 좀 길었으면 좋겠다 하셔서 건축주분이 따로 조금 더 추가금을 내시고 부분적으로 시스템 창으로 변경을 했습니다. 다음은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. 다용도 같은 경우에는 타일하고 벽지를 조합을 해서 스타일을 맞춰놨고요. 조금 이제 진한 녹색 벽지를 바름으로 인해서 이제 조금 더 포인트를 넣었습니다. 타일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제 민트색 계열의 타일을 활용을 해서 원래 좀 평범한 타일보다는 조금 더 아기자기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. 물을 갖다가 쓰는 공간과 이제 안 쓰는 공간을 살짝 분리를 하기 위해서 세탁기 올려놓는 공간은 조금 단을 올려서 시공했고요. 나머지는 물건을 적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제 다용도실에서 바로 밖에 나갈 수 있게끔 문을 하나 더 설치를 했습니다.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들어가기 전에 옆에 이제 복도 공간에 보시면은 이 부분도 도배보다는 템퍼보드를 활용을 해서 조금 더 포인트를 강조를 했고요. 복도에서 욕실하고 바로 안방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작은 방 같은 경우에도 시스템 창이 들어갔고요. 코너 부분에 템퍼보드를 활용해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조금 넓게 해서 침대하고 책상하고 수납장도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되어서 아들들이 쓰기 참 좋은 방으로 설계를 된 것 같습니다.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욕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밝은 회색 타일을 활용을 해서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강조를 했고요. 거울장하고 젠다이 들어가 있고요. 변기는 치마형 투피스 들어가고 세면대도 다리 없는 세면대를 활용을 해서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을 강조를 했습니다. 여기 부분을 조금 더 다운을 시켜서 샤워 공간을 조금 더 강조를 했고요. 여기 이제 단을 하나 더 줘서 이제 앉아서 샤워하고 반신욕 정도는 할 수 있게끔 좀 단차를 좀 많이 줬습니다. 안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, 이쪽 이제 현관 앞에를 보시면은 여기도 약간 조금 공간이 있어서 이제 건축주분께서 되게 예쁘고 아기자기하게 많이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. 또 계단 밑에 공간도 조금 활용을 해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작지만은 공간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침대 머리맡 쪽에 포인트를 줘서 밋밋하지 않도록 했고요. 시스템 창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조금 크게 창을 뚫어서 밖에가 환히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 또 픽스 창을 활용을 해서 채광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 다음은 안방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젠다이하고 변기, 세면대는 다 들어가고요. 대신 공간이 좁기 때문에 샤워기 대신에 샤워기 겸용이 들어갔습니다. 타일을 백색깔하고 그 다음에 분홍색깔 두 개를 활용을 해서 투톤으로 갔고요. 작은 공간에 알맞게 아기자기한 모습으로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. 창 같은 경우에도 화장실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클지는 모르지만은 그래도 큰 창을 내놓음으로 인해서 환기라든가 이런 거에 조금 유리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. 이제 안방을 나와서 드레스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드레스룸도 넓게 설계를 해서 보통 건조기는 밖에 따로 있는데 안에 실내 건조기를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합니다. 드레스룸이라고 해가지고 꼭 작은 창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 생각이 해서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큰 창을 뚫어서 이제 환기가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. 다락 같은 경우에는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조금 넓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. 평수는 한 다섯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넓습니다. 다락 평균 가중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더 올리지는 못하고 이렇게 일단 끝에 서면은 머리가 조금 데일 듯 말 듯 한 정도까지는 올려놨습니다. 픽스창도 뚫려 있고 양옆으로 이제 환기창이 뚫려 있기 때문에 환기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유리하고, 다락이지만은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드럼이라든가 이런 소파 같은 것도 배치가 되게끔 돼 있어서 되게 넓고 좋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스물여덟 평 주택을 소개를 시켜 드렸고요. 저희 더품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포함해서 평당 오백오십, 이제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데크 세 평 서비스, 보일러, 오 인용 단독 정화조, 그리고 기초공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건축 기간은 스무 평 기준 한 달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작은 평수부터 큰 평수까지 가리지 않고 뭐든지 다 열심히 하는 더품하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